이건 푸주예요. 마라탕 만들 때 넣는 중국 재료죠. 근데 콩으로 만드는 거예요. 영양가가 아주 높은 거예요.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딱딱해요. 굉장히 오랜 시간 말린 것 같아요. 물에다 담가 놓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요. 칠, 팔 센티미터 정도로 한 두 시간 정도 물에다 불려요. 두 시간 동안 불려 놓았어요. 얘를 찢어요. 찢으면 이렇게 찢어지거든요. 가운데를 잡고 찢어야지. 이백오십 그램 정도. 당면은 뜨거운 물로 부어줘요. 팔십 분만 불려줍니다. 푸주는 뜨거운 물에 데쳐줘요. 양파 얇게 썰어주세요. 파 어슷썰기, 당근을, 표고버섯, 표고버섯을 좀 많이 넣어요. 여섯 개. 이렇게 듬성듬성 얇게 썰면 돼요. 청양고추도 불린 당면을 넣고 유장 처리를 먼저 해줄게요. 아, 식용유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기름에 이렇게 코팅을 시켜줍니다. 이게 유장 처리예요. 간장 다섯 스푼을 넣을게요. 간장과 참기름과 기름으로 유장 처리를 먼저 해준 다음에 볶아요. 이렇게 해놓으면 불지를 않아요. 잘 불지 않습니다. 중약불로 푸주를 넣습니다. 굴소스 두 스푼, 설탕 세 스푼을 넣을게요. 맛술도 두 스푼 넣을게요.
이렇게 볶고 다진 마늘을 한 스푼 넣고 나머지 야채들을 넣을게요. 당근, 양파, 표고버섯, 청양고추. 여기 일단 기름을 좀 더 넣어야겠죠? 한 스푼. 물을 한 컵 넣었어요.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었어요. 시금치도 넣어줍니다. 열기로 익히면 돼요. 파도 넣어줄게요. 깨 뿌리고 참기름 한 번 더 두르고 완성이에요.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. 푸주로 만든 잡채 먹어보겠습니다. 푸주. 아, 꼬들꼬들하고 맛있어. 음, 음! 가성비 좋은 푸주로 잡채 만들어 보세요. 새롭고 맛있습니다. 고기보다 백 배로 싸죠. 쿠팡에서도 팔아요. 몇천 원밖에 안 합니다. 음, 음, 잡채 맛 그대로. 푸주가 식감이 좋아요. 꼬들꼬들해갖고 아이들도 되게 좋아해요. 맛있습니다. 아이 맛있어.